누가 내 거에다가 뭐 던지고 있어.
10 seconds.
응?
해충 쏘지 마라, 내 거에다가.
5 seconds and counting.
나 드론 자르고 있는데?
아, 진짜?
<laughs> 드론 잡았잖아.
뭐지?
Located by Op 4.
나 점수 왜 계속 따이냐?
나 여기 드론 잡았잖아.
뭐?
누가 내
점수가 왜 까요?
거 고압선 했다가 쏴가지고, 뭐, 가젯 던져가지고 점수 까였어, 나.
이거 해킹한 드론 돌진하면 어떻게 돼?
안 깨져.
어? 아이씨, 재미없어.
음.
<laughs>
재미없대.
씨, 깨지는 모습 기대했는데.
사이트 진입 2층, 아, 사이트인데 2층, 2층, 2층.
사이트?
2층 어디?
2층, 2층, 2층. 잘못 말했어요. 2층 ping 찍은데, 빨ping.
들어간다.
아, 깜짝이야! 나 shift 누르고 있어가지고 shotgun 안 나가고 있는데.
짤, 짤, 짤.
도망가.
나 무서워.
거기 있던 거 잘랐어.
여기 위에 혓바닥에 한 명 있어.
옆바닥이요.
아, 어지럽.
바로 한번 올릴게요.
아이스크랑 나 그쪽으로 간다.
야, 눈, 내 눈, 내 눈. <laughs> 아, 내 눈. 아, 잠깐만.
뭐야, 사람이 있었잖아. 없는 거 아니었어?
아, 내 눈.
미안.
아, 잠깐, 실명당한 줄. 아, 잠깐만.
그래도 잡았어. 어, 나왔어.
어, 뭐야, 누구 나왔어. 싫어요?
수족관 아웃풀. 예고.
오케이.
어, 밴딧 같은 놈 나왔어. 하이딩.
2층에 하나.
여기 뚫려있거든, 뭐야? 왜 뚫려있는지 모르겠.
뮤트 컷.
오케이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선생님, 님 강설하겠다고 다른 사람 진로는 막지 마요.
어.
뭐 하는 거야?
수족관에 뭐냐. 밴 있어요? 수족관에.
얘가 다운.
<clears throat>
비질 다운.
4 last stop standing.
각도 컷.
Last 수족관. 사이트 없.
수족관이 어디야?
또 2층.
아, 그래?
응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나는 여기를 꼭 뚫겠어.
Defuser is active, protected at all costs.
엄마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수름이 되게 재밌게 돈다.
<laughs>
자연 친화적이다. 난초에 물을 주듯.
<laughs>
아니, 저걸 저렇게?
Op 4 eliminated.
오.
Friendly mission
실화야?
오.
successful.
사실이야? 대처 real?
<laughs>
저걸 밟아주네.
와, 대박. <laughs> 오, 수류탄 대박.
칼리.
오, 총알 대박. 너무 무서우니까 기어 들어가야지.
인컷.
그러다 머리 깨진다, 연수냐?
One OpFor remaining.
넷플릭스 쓰면 인싸인가요?
에?
아싸가 쓰면 인싸 안 돼요.
넷플릭스 쓰면 인싸인가요? 아, 아씨.
그렇대요.
오, 세게 때리네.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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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울겠다.
아케미 맨날 맞고 다녀.
아싸가 쓰면 인싸 안 돼요.
나,
호다닥.
그 화장실 맞아.
화장실에 두 개 뿌려놨나? 한 개 뿌려놨나?
아, 선생님 너무 아파요. 도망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필이야, 필.
죽었네.
걔나 너나 한, 너 한 방이야.
화장실 하나 잡았어.
둘 다 한 방이야.
드론이다. 어? 아! 안녕! 안 돼. 드론에 눈이 팔려서, 한눈 팔렸다. 하.
어디?
빨간.
디퓨저 다운.
창밖에.
여기?
나이스. 메크 다운. 뭐야, 내 거 다 부서진 거야?
13발 남았다.
족발 봤다.
칼리 여기. 이 방 쪽에.
그쪽으로 올 듯?
어? 안 돼!
Shotgun.
안 돼!
나이스.
Shotgun. <laughs>
핑 찍은 데 하나, 칼리.
한 바퀴 돌게.
노핑 칼리에요.
여기,
디퓨저. 2층 노핑 디퓨저.
오. 기적같이 조용해지는 마술.
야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오, 리전. 뭐야?
어?
아싸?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화장실에서 노핑.
깜짝이야, 여기 뭐야.
아, 완전 유비인데.
메크 다운, 메크 다운.
<laughs>
거기 못 씻었어요.
물음표 두 개.
메크 내가 잡았다니까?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아, 그래요.
사이트 안에 프로스트.
뭐야, 뭐야, 이거 자칼인가?
퓨즈 다운.
아니야, 인이에요.
인이야. 치트 해킹 신고.
OpFor, last stop standing.
핑 찍은데.
야, 제발 밟아줘라, 제발.
들어갔어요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디보다 죽었어.
뒤에 있었어.
들어갔어, 들어갔어.
바로 앞에 있네?
어, 안 나왔어!
이거 샷건을
OpFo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어!
뭐야?
새돌림 묻혀줘. <laughs> 어. 너무 좋아.
네크 있다, 네크 어디?
기생방 뚫림? 기생방 뚫림? 대처 안 돼!
서마컷. 서마컷, 서마컷.
대처 와요. 방에. 어디?
계단에 IQ.
중계? 중계 말하는 거야?
북방 옆에 있는 계단. 여기서 중계라고 하지 마. 여기 계단이 몇 갠데 중계 찾고 있어, 씨. 네크 살아 돌아갔다.
엉엉.
걔가 써마일걸?
저거 서마.
아니야, 위에야, 위에. 거기 위에 drop 좀
인사이트예요.
네크 안 돌아오려나?
들어갔어. 네, 걔 IQ.
아, 저거 봤는데.
누워있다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
Op 4 eliminated.
나이스. 어찌 있다.
You have located a bomb.
어?
아.
잘랐다. C4 하나 빠졌어. 칼셋.
아이, 슬래지. 한 명 부상이에요, trapdoor. 나이스.
실레틴 일어났어. 트위치가 죽은 거야.
네. 슬래지 있는 데 쪽에 한 명 더 있었을 거예요. 피아노 방 하나.
아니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어dim?
피아노 방.
라스트 피아노.
여기다. 여기, 여기, 래핑, 래핑, 래핑 히바나. Nice.
오케이, nice.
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아, 너무 맛있고.
나이스. 클레 한번, 클레 한번.
여기 레페 탔다. 여기 레페 탔다.
클레 한번 때문에 각이 안 나온다니까.
아, 말고, 그쪽 말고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Yellow ping. 올라가나?
뭐야, 걔 죽었어?
아, 슬래치 잡았어.
그 옥상 하나 올라갔어요.
2층이지. 근처에 발소리 들려.
그 창문 보이던 엘라.
야, 바에 있다. 바에 엘라, 바에 엘라.
오케이.
와, 한 명 늘었어.
엘라 저기 있다.
전화검. 야, 내 거야!
오, 놀래라.
기절까지 시켰어!
놀래라. 아, 놀래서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.
바로 여기 있나 본데?
기절.
베이커리 쪽 사운드 났었는데.
몰라, 베이커리는 님이 봐주겠지.
알았어. 아, 귀찮은데.
난 믿어. 어, 근데 믿는 거랑 무서운 거는 좀 다른 것 같아. 오, 아, 씨. 저거 다 부수면 어떡함? 퓨즈 클러스터 해가지고 저거 방패 부숴줘야 되는. 조졌누?
One OpFor remaining.
오케이, nice.
아, 감도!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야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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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퓨즈야, 막아줘. 퓨즈 막아줘요. <laughs>
칼빵. <laughs>
나이스.
OpFor eliminated.
저거 내가 한 대 때렸었다?
음.
나 와중에 흔들리는 콧배로 한 대 때렸었다?
총 쏠려다가 칼빵.
야, 나 8kill인데.
야, 뭐한데?
내 어시를 보세요.
야, 우리 5호씨에, 5호씨 둘에 4호씨 하나야. 지금 게임이 어떻게 흘러가는 거야?
그 와중 나 옷이 없어.